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오메가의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입니다. 오메가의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라인은 많은 분들에게 굉장한 인기를 받고 있는 라인인데 얼마 전 기본형에서 업그레이드된 스몰세컨즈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은 소재와 스트랩 그리고 다이얼 컬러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모델들이 출시되었는데 오늘 저희 노블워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스틸 소재의 스틸 bracelet을 사용하는 실버 다이얼 컬러 모델 두 가지 모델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신 모델은 기본 실버 컬러 모델입니다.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은 직경 41mm의 케이스 사이즈와 13mm의 두께, 20mm의 lug 사이즈와 47mm의 lug to lug 사이즈, 그리고 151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과 사이즈는 아쿠아테라 기본형과 동일하지만 기본형 대비 조금 더 고가의 업그레이드된 모델답게 몇몇 부분에서 기본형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스와 lug 그리고 베젤 부분은 무광과 유광이 적절히 섞인 스틸 재질을 사용하고 있으며 안쪽의 다이얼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선 다이얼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중앙 부분은 기존 기본형과 동일한 요트의 데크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가로무늬의 실버 컬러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으며 가장 바깥쪽의 미니 트랙 부분은 평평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중앙부 다이얼과 미니 트랙에 약간의 층을 둬서 좀 더 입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ands는 기존의 3개의 hands에서 초침이 빠진 2개의 hands를 사용하고 있어 좀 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6시 방향엔 빠진 초침의 기능을 하는 small seconds indicator가 자리하고 있어 기본형과는 다른 unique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ands와 인덱스는 로듐 도금 처리가 되어 있으며 짙은 gray 컬러를 사용하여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12시 방향의 오메가 브랜드 로고 역시 짙은 gray 컬러를 사용하고 양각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 역시 마찬가지로 양각 처리된 인덱스와 함께 시계가 좀 더 입체감 있어 보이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모델은 실버 컬러 블루핸즈 모델입니다. 블루핸즈 모델은 앞서 보셨던 실버 컬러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부분 부분에 블루 컬러를 사용하여 실버 컬러의 단정하고 깔끔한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조금 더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버의 기본 컬러 모델과 동일한 실버 컬러의 다이얼을 사용하지만 바깥쪽의 미니 트랙 부분과 small seconds의 트랙 부분에 무광의 블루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인덱스와 hands 그리고 브랜드 로고에는 유광의 blue hands를 사용하여 실버 컬러의 다이얼과 블루 컬러의 컬러 조합으로 인해 기본 실버 컬러 모델보다 좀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의 전면부는 양면 저반사 코팅 처리된 도명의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후면부 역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여 이 글라스를 통해 오메가에서 자체 제작한 caliber number 8916번의 coaxial in-house movement를 직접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caliber number 8916번의 coaxial movement는 아쿠아테라 기본형과 동일한 스펙을 갖고 있는데 double barrel을 사용한 60시간의 power reserve를 지원하고 있고 15,000 가우스까지 자성의 영향을 받지 않는 항자성을 지니고 있으며 master chronometer 인증을 받았습니다. 방수의 경우 아쿠아테라 기본형과 동일한 150m의 훌륭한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잠금 방식인 screw-in crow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Steel bracelet 역시 아쿠아테라 기본형과 동일한 유광, 무광이 섞인 사면줄의 steel bracelet을 사용하고 있으며 clasp 역시 동일한 butterfly clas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계를 착용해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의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입니다. 사실 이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라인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인인데 특히 예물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메가에서 이 아쿠아테라의 인기를 바탕으로 기본형 대비 좀 더 고급형 모델을 출시하였는데 개인적으로는 컬러와 스트랩 조합에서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드네요. 사실 아쿠아테라 기본형은 굉장히 다양한 컬러의 모델들이 판매되고 있고 그 컬러들이 steel bracelet을 기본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이 스몰세컨즈 모델은 기본형보다는 컬러의 종류가 조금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의 컬러 중에서 이 steel bracelet을 기본으로 하는 모델인 이 두 가지 컬러 밖에 없는 점이 조금은 아쉽네요. 실제로 블루 컬러 모델이라든지 아이보리 컬러의 모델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rubber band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만약 이 컬러들에다가 steel bracelet을 장착하고 싶다면 rubber band 모델을 처음으로 구입을 하고 추가로 이 steel bracelet을 구매하여서 교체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기존의 기본형 모델보다 조금 더 개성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중간중간 특히 이 블루핸즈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중간 컬러를 사용하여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주고 있고, 이 기본 3개 시침, 분침, 초침의 3개의 핸즈에서 초침이 빠진 2개의 핸즈를 사용하여서 기본형보다는 조금 더 정돈되고 단정한 느낌을 주면서도 이 6시 방향의 스몰 세컨즈 인디케이터가 포인트를 주어서 스몰 세컨즈 모델만의 유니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사실 아까 기본형 대비 컬러 선택폭이 적어서 조금은 아쉽다고 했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실버 컬러, 기본 실버 컬러 모델에 주황색 포인트가 안 들어가 있어서 이 점은 기본형보다 좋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쿠아테라 기본형은 이 스몰 세컨즈 모델이 41mm의 하나의 사이즈로 나오는 거와는 다르게 41mm와 38mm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38mm 사이즈보다는 이 41mm의 사이즈의 판매량이 압도적으로 많긴 한데, 이 실버 컬러 모델의 38mm와 41mm는 조금 다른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38mm 실버 컬러 모델은 지금 보시는 모델과 동일한 실버 컬러 다이얼에 dark gray hands와 인덱스를 사용하여 좀 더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기본형 41mm 모델은 중간중간에 오렌지 컬러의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조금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41mm의 깔끔한 실버 컬러와 dark gray 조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선택지가 아예 없었는데, 이번에 스몰 세컨즈 모델, 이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38mm 모델에서 사용되었던 실버 다이얼 컬러의 dark gray 조합을 이 41mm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는 길이 열렸네요. 비록 디자인이 약간 다르고 가격도 조금 더 비싸졌긴 하지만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아서 이 부분이 많은 분들에게 많은 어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시계 외적인 디자인이라든지 steel bracelet, clasp 같은 경우는, 그리고 무브의 외형적인 모습은 아쿠아테라 기본형과 모두 동일합니다.
사실 이 실버 컬러의 이 블루 핸즈 조합 모델은 기본형에도 있는 색상 조합이긴 한데, 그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핸즈나 인덱스만 블루 컬러를 사용하고 이 미닛 트랙이나 이 안쪽 부분은 그냥 실버 컬러를 사용을 하면서도 이 다이얼도 조금 더 짙은 실버 컬러를 사용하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닛 트랙이라든지 이 부분 부분에 블루 컬러를 좀 더 다양하게 사용을 해서 좀 더 스포티하고 포인트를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참고로 제 손목 사이즈는 17.5cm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은 아쿠아테라의 기본형의 디자인은 너무 좋지만 일반 모델은 너무 조금 흔한 것 같긴 하고 좀 더 예산이 조금 넉넉하면서 조금 더 유니크한 모습을 모델을 찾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오메가의 씨마스터 아쿠아테라 스몰세컨즈 모델을 리뷰해보았는데요. 가격은 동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두 모델 모두 권장 소비자 가격 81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